네, 이번 시간에 우리 가주어 it에 대해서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주어 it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기 전에 가주어 it과 it to 부정사의 구문이 의미상 주어, to부정사와 의미상 주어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주어 it은 언제 쓰는지 살펴보면 영어에는 주어가 꼭 필요합니다. 문장에 주어가 없다면 그것은 문장이 아니죠. 그런데 주어 자리에 엄청 긴 주어가 들어오는 치- 경우가 있어요. to부정사가 들어오기도 하고요. that절이 들어오기도 하고요. 동명사구가 오기도 하고요. 어찌됐건 주어가 너무 길면 해석하기가 매우 복잡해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는 어, 이 주어 자리에 있던 친구들을 문장이 맨 끝으로 보내고 이 빈 주어 자리에 빈칸으로 둘 수 없어서 가짜 주어 it을 포함시켜 놓습니다. 어, 문장 시작이니까 대문자로 써야겠죠? 이렇게 해서 생겨난 it이 가주어 it이라는 친구예요. to부정사 구가 문장이 주어로 쓰이는 경우, to부정사 구 너무 길 때 이 to부정사 구 전체를 문장 뒤로 옮기고 빈 주어 자리에는 it, 가주어 it을 쓸 수 있습니다. 이 빈 주어 자리를 채우는 it을 가주어라고 부르고요. 뒤에 위치한 to부정사를 진주어라고 불러요. 가짜 주어, 진짜 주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어가 너무 길 때 진짜 주어는 뒤로 보내고 앞에는 가짜 주어 it을 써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문을 보겠습니다. To play the piano is easy. 피아노 연주하는 것은 쉽다. To play the piano, 피아노 연주하는 것. 지금 네 단어로 이루어진 주어인데요. 주어가 꽤 깁니다. 이럴 경우에 긴 주어를 문장이 맨 끝으로 보내고 빈자리를 it을 채워 넣습니다. It is easy to play the piano. 간단하죠? 자, 그런데 의미상 주어라는 것이 또 따로 있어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to부정사 바로 앞에 나오는데요. For 목적어를 쓰거나 of 목적어를 써요. 즉, 피아노 치는 것이 쉬워요. 근데 이게 누구한테 쉬운지. To play the piano. 피아노 치는 행위. to부정사가 원래 동사에서 파생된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어 역할을 하니까 어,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명사라 할지라도 동사에서 파생됐으므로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즉, 액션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 행동의 주체가 누구냐를 묻는 거예요. 이 행동의 주체가 여기서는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to부정사가 포함하고 있는 이 행동의 주체가 누구냐? 누가 연주하는 것이냐? 내가. 내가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은 쉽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주의할 점은 to부정사 앞에는 이렇게 for 전치사를 사용하고 요 뒤에 명사는 목적격이 와요. I가 아니라 우리는 보통 주격하면 I라고 알고 있지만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라 부르죠. 그래서 목적격이 올 거예요. I 대신에 me, you는 똑같이 you, they 대신에 them, she 대신에 her, he 대신에 him. 이렇게 목적어, 목적격이 온다. 근데 보통은 for를 쓰는데 언제 of를 쓰느냐? Of 직전에 나온 앞에 있는 형용사가, 문장에 쓰인 형용사, 여기 it, it is 뒤에 나오는 형용사가 nice, kind, smart, wise 등과 같이 사람이 성향이나 성격을 나타낼 때는 of 목적어를 쓴다. 나머지는 for 목적어, 사람이 성격, 성질, 성향을 나타낼 때는 of 목적어를 쓴다. It's easy for me to play the piano. It's nice of you to remember my birthday. 기억하는 주체는 누구다? 너. 너가 여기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인데 친절해, 고맙다는 거죠. 이 친절하구나. 정말 좋구나. 어, it's nice of you. 정말 너는 좋구나. 너를 지금 어, 형용사가 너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이 앞에 있는 형용사가 이 행위가 아니라 사람을 성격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for 대신에 of를 쓴다. 즉, it is 빈칸 for 목적격 또는 of 목적격이 오는데 to부정사 이렇게 오는데 이 네모 자리에 형용사가 사람이 성격을 나타내면 of를 쓰고 나머지의 경우 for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It was easy to answer his question. 다음 문장을 우리말로 바꿔 써봅시다. 쉽다. 뭐가 쉬워요? 그의 질문에 답하는 것은 쉬웠다.
중요해요. 무엇이? 뒤에 나온 진짜 주어. 내, 너의 이빨을, 너의 이를 매일 닦는 것은 중요하다. It's exciting to ride on a roller coaster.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은 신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지금 나온 예문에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없다는 걸 알 수 있고, 없는 이유는 특정한 이 특정한 주어가 필요 없기 때문이죠. 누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롤러코스터 타는 것 자체가 신난다는 얘기이기 때문이에요. 그의 대답하는 것도 누가 대답하는 건 중요하지 않고 그냥 그의 대답하게 그의 대답을 그의 질문에 대답하는 것이 쉬웠다는 내용이죠. 이렇게 to부정사의 어, 주체가 이 동사 동작의 주체가 중요하지 않을 때는 의미상 주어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문장의 가로 안에 주어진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볼게요. It's fun. 그렇죠? to부정사가 들어가면 돼요. It's fun to play with water. 물놀이 하는 것은 재밌다. It's important to follow the rule. 그 규칙을 따르는 것은 중요하다. It's necessary to learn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은 필수적이다. 이렇게 다 오겠죠? 다음 문장을 가주어 it을 사용하여 다시 써봅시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주어가 매우 길어요. To drink too much soda. 어, 탄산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To read for an hour every day. 매일 한 시간씩 읽는 것은. To sleep in a tent. 텐트에서 자는 것은. 주어가 너무 길 때는 문장이 맨 끝으로 보내서 문장이 맨 끝으로 보낸 다음에 빈칸을 it으로 채운다. It is bad for you, your teeth, to drink too much soda. 근데 해석할 때는 뒤에서부터 해석해야 돼요. 왜? 진짜 주어가 뒤에 있기 때문에. 너의 입, 소다, 탄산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너희 이빨, 너희 이에 좋지 않다. 어, 탄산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너희 이에, 치아에 좋지 않다. To read for an hour every day is important. 여기서는 뭐 for your teeth하고 의미상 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뭐 없죠? 그냥 매일 한 시간씩 읽는 것은 중요하다. It is important to read for an hour every day. 역시나 여기서도 it으로 시작하고요. It is always exciting to sleep in a tent. 텐트에서 자는 것은 항상 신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네, 그냥 앞에 빈 주어 자리에 it을 넣어놓고 우리 to부정사 진짜 주어는 문장의 맨 끝으로 보내면 된다. 간단합니다. 여기서도 for your teeth 뒤에 문장 맨 끝이니까 뒤에 보낼 거고요. 우리말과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It's difficult. 피아노를 치는 것은 to play the piano well. 그런데 의미상 주어가 다 있어요. 그가, 나는, 내가. 자, difficult, possible, necessary. 사람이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아니므로 우리는 여기 다 for이라는 전치사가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을 써야 되기 때문에 I가 아니라 me, he가 아니라 him, you가 온다는 거. For me, it's difficult for me to play the piano well. It's impossible. 어, 불가능한 게 아니고 가능하다. It's possible. Is it possible? 질문하는 거네요. Is it possible for him to get tickets for the game? 그가 티켓을 구하는 것, 그가 표를 구하는 것이 가능하니? Is it possible for him to get tickets for the game? It's not necessary for you to change your plan. 너가 계획을 변경하는 것은 어, 필수적이지 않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for 뒤에 목적격이 왔고 뒤에 to부정사를 넣어준다는 거. 그리고 여기 for 뒤에 오는 이 목적격의 자리에 오는 친구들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다라는 것까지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가주어 it을 사용하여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문장을 써볼게요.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좋다. It is 좋다. Good to exercise regularly. 이렇게 쓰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It is 빈칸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의미상 주어가 필요하다. 그러면 to부정사 앞에 for 또는 of 목적격을 쓰면 됩니다. 물건을 훔치는 것은 잘못되었다. 잘못되다. Wrong 이라는 형용사를 쓰면 되겠죠. It is wrong to steal things. 물건을 훔치는 것은 잘못되었다. 필요하다. Necessary. It is necessary to wear a helmet. 헬멧을 쓰는 것은 필수적이다. 필요하다. 그쵸?
역시나 지금 운동을 하고 훔치고 힘을 쓰는 행위 자체의 주어, 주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의미상 주어는 모두 없다. 생략된 상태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가로 안에 주어진 말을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로 하여 문장을 다시 써봅시다. 자, 멍청해요. 그를 믿는 것은 멍청해요. 자, 이번에는 다 to부정사가 다 있죠. 잃어버렸고요. 길을 잃었죠? 그리고 새 집을 찾았고요. 그리고 그를 믿었어요. 근데 이 행위 주체가 이번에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you, I, they, 주체, 주어를 써놨는데 이 to부정사의 주어를 쓸 때 앞에 for이나 of를 쓴다 했는데 easy나 impossible 이런 애들은 어, 그냥 for를 쓰면 되는데 foolish와 같이 사람이 성격이나 성향을 나타내는 형용사는 앞에 of를 쓴다. 그리고 목적격을 써야 되기 때문에 you, I 대신에 me, they 대신에 them을 쓴다. It was, it is, it was 그대로 쓰시고 뒤에 to부정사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면 된다. It was foolish of you to believe him. 그를 믿는 것은 어리석구나. 그가 그를 믿다니 너는 어리석구나 라는 뜻이죠. 어, 그를 믿는 것은 너의 어리석은 행동이었어. It was easy for me to find his new house. 그의 새 집을 찾는 것은 내게 쉬웠어. It is impossible to get lost. It is impossible for them to get lost. 그들이 길을 잃는 것은 불가능해. 왜? 그들은 길을 너무 잘 알기 때문이야. 음. 이런 식으로 to부정사를 뒤로 보낸 어, 이 to부정사 구문, 즉 진주어 가주어를 가주어 진주어를 사용한 이렇게 도치된 구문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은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까지 넣어서 영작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 네, 그러면 복습해 볼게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의 형식을 말해 볼게요. 자, to부정사나 동명사 아니면 that절 등등등 주어가 너무 길 경우에 긴 주어를 문장 뒤로 보내요. 그리고 빈자리에는 가주어 it을 써주고요. It is 형용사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to부정사.
뒤에 나온 이 to부정사가 진짜 주어, 앞에 빈칸을 채워준 it은 가짜 주어. 가주어 it, 진주어 to부정사 기억해 주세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언제 쓰냐면 주어가 너무 길 경우에 어, 영어에는 끝을 무겁게 법칙이 있기 때문에 무거운 것을 무조건 뒤로 뺍니다. 문장이 맨 뒤로 보내요. 그래서 어, 주어가 너무 길 경우에 우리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쓰게 되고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for이나 of를 써서 나타내는데 사람이 성향이나 성질 등이 여기 형용사 자리에 사람이 성격, 성향, 성질 등이 나올 때는 전치사 of를 쓰고요. 나머지 경우에는 for를 쓰고 for과 of라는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이기 때문이고 바로 뒤에 나온 애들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기 때문에 우리는 주격이 아닌 목적격을 써서 to부정사의 주어를 나타낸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면 되겠죠? 네, 이번 수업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I'll see you later. Goodbye, everyone.